어느 날부터인가 계단이 짧은 산처럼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내디딜 때 저절로 으 하는 소리가 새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 하루를 시작했는데 이제는 몸이 굳은 듯 무겁고 움직임이 둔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를 먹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지금부터는 조금 다르게 살아야 해요 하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읽지 못하면 급격한 쇠약이 찾아오지만 정확히 읽고 대응하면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75세 전후는 몸이 세 가지 큰 변화를 겪는 시기입니다. 첫째, 근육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같은 움직임의 핵심 근육이 빠르게 약해지죠. 둘째, 신경 전달 속도가 느려집니다. 뇌에서 내린 명령이 근육에 닿기까지 시간이 길어지니 반응이 늦고 균형 감각이 흐려집니다. 셋째, 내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먹어도 기운이 나지 않고 영양을 흡수하지 못해 컨디션이 점점 가라앉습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약해지면 걷는 속도는 느려지고 쉽게 피로해지고 자신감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세 가지를 조금씩 회복시키면 몸의 시계는 다시 뒤로 돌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이제 나이도 들었는데 뭘 하겠어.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부터는 방식이 달라질 뿐입니다. 몸을 몰아붙이는 대신 몸을 이해하고 대화하는 방식으로요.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할 이야기는 해야 할 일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일의 목록입니다. 큰 운동기구도 비싼 영양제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하루 5분의 서기, 일주일 3번의 단백질 식사, 하루 10분의 대화, 아침에 짧은 스트레칭, 그리고 호흡을 의식한 걷기. 이 5가지가 당신의 몸을 천천히 되돌릴 것입니다. 몸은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다만 오래된 습관이 몸의 신호를 가려왔을 뿐입니다. 이제는 그 신호를 정확히 듣고 작게라도 반응해 주세요. 오늘의 그 한 걸음이 내일의 자신감을 만들고 다시 웃으며 계단을 오르는 날을 불러올 것입니다. 지금부터 30분, 우리는 약해지는 이유를 탓하지 않고 강해지는 방법을 찾아갈 겁니다. 준비되셨다면 첫 번째 문을 함께 열어볼까요? 당신의 몸은 아직 충분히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시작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삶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이유 없이 자꾸 넘어지거나 낮은 턱에도 발이 걸릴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그건 단순한 부주의가 아닙니다. 우리 몸을 지탱하던 하체 근육과 균형 감각이 서서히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사실 75세 이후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근육, 그 중에서도 다리입니다. 걷는 힘, 일어서는 힘, 균형을 잡는 힘이 모두 여기에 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놀랍게도 하루 5분에 서 있기만으로도 이 하체 근육을 충분히 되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운동이라 하면 윗몸 일으키기, 달리기, 스트레칭을 떠올리지만 75세 이후에는 서 있는 것 자체가 가장 완벽한 운동이 됩니다. 벽 앞에 서보세요. 뒤통수, 어깨, 엉덩이를 벽에 붙이고 턱을 살짝 당긴 채 30초 동안 자세를 유지해 봅니다. 그 다음 10초 쉬었다가 다시 서기. 이 과정을 5번만 반복해도 등과 복부, 엉덩이, 허벅지 근육이 동시에 깨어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한 발 서기입니다. 부엌 싱크대나 의자에 손을 살짝 짚고 한쪽 발을 바닥에서 조금 들어 올려 10초 동안 버텨보세요. 처음에는 3초도 어렵겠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점점 오래 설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한 발로 10초를 버티지 못하면 낙상 위험이 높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이 간단한 동작은 건강을 가늠하는 척도이자 최고의 예방책입니다. 시간이 없다고요? 괜찮습니다. 양치할 때 벽에 기대서기, TV 광고 나올 때 한 발 서기, 밥솥이 익는 5분 동안 균형 잡기. 이렇게 생활 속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억지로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매일 꾸준히 반복하는 것입니다. 한 77세 어르신은 이 서있기 운동을 2달간 꾸준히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벽에 기대도 흔들렸지만 한 달쯤 지나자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덜 차고 허리가 곧게 펴지며 자세가 반듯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운동이라기보다 하루를 다시 세우는 의식 같아요. 그분의 말처럼 이 단순한 동작은 몸을 단단히 지탱하는 하루의 중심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미끄러운 바닥에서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벽이나 손잡이를 반드시 활용하고 피곤하거나 어지러운 날에는 쉬는 것이 최선입니다. 운동은 오래 하는 것보다 계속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매일 5분, 그저 바르게 서 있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다리 근육은 다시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움직임의 자신감이 돌아오고 작은 일상 동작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똑똑합니다. 이 사람 다시 움직이려는구나. 그 신호를 느끼는 순간 몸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바로 지금부터 그 첫 번째 5분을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하루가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운동만 잘하면 건강해진다. 하지만 진짜 건강은 운동보다 먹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75세를 넘기면 아무리 꾸준히 몸을 움직여도 몸이 눈에 띄게 약해지는 이유는 바로 단백질 부족 때문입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영양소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뼈, 장기, 혈관, 면역세포까지 모두 단백질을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식사량이 줄고 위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단백질을 흡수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먹어도 기운이 나지 않고 운동을 해도 근육이 늘지 않으며 감기 한번 걸리면 회복이 느려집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주 3회 단백질 집중일입니다. 매일 완벽히 챙기려 애쓰기보다 일주일 중 딱 세 날만이라도 의식적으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날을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월수금을 단백질의 날로 정해보세요. 그날만큼은 꼭 한 끼라도 다음의 식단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겁니다. 아침, 삶은 달걀 2개, 나토, 우유 한 컵. 점심, 고등어, 연어, 닭가슴살 중 한 가지, 현미밥, 채소 무침. 저녁, 돼지 안심이나 두부 스테이크, 샐러드, 요거트. 이것만으로도 하루 60g 안팎의 단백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몸무게 50kg 기준으로 하루 1kg당 1.2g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손실을 막는 데 충분합니다. 하지만 단백질만 먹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그것이 몸 안에서 제 역할을 하려면 비타민 B6, 비타민 D, 식이섬유가 함께해야 합니다. 닭고기와 생선에는 B6가, 햇볕에는 D가, 김과 미역, 채소에는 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조합이 단백질을 제대로 흡수하게 만들어줍니다. 한 80세 어르신은 매일 운동하는데 왜 근육이 늘지 않나 고민하셨습니다. 하지만 식단을 바꾼 지 3주 만에 오르막길을 걸어도 숨이 덜 찼고 손가락 관절 통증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운동이 몸을 움직이게 한다면 단백질은 그 몸을 지탱하게 만드는 재료입니다. 장을 볼 때는 미리 단백질 바구니를 만들어 보세요. 냉동 연어, 닭가슴살, 두부, 치즈, 요거트. 이 5가지만 냉장고에 있어도 언제든지 한 끼를 단백질 중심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요리하기 귀찮은 날엔 삶은 달걀 한 개와 두유 한 컵으로도 충분합니다. 식사는 이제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몸을 재건하는 시간입니다. 단백질을 챙긴 날은 스스로를 칭찬하세요. 오늘은 내 몸의 연료를 채웠다. 이런 마음이 쌓이면 몸이 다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운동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잘 먹는 일입니다. 먹는 습관 하나가 근육을 살리고 근육은 다시 삶의 의욕을 살립니다. 오늘 저녁 냉장고 문을 열 때 이 말을 꼭 떠올려 보세요. 내일의 힘은 오늘의 식탁에서 만들어진다. 걷기는 가장 간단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75세 이후에는 단순히 발을 옮기는 일이 아니라 숨을 어떻게 쉬느냐가 건강의 질을 좌우합니다. 호흡을 의식하며 걷는 것만으로도 몸의 피로가 풀리고 마음이 맑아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뇌는 우리 몸 전체 산소의 25% 이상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호흡이 얕고 짧아져 뇌로 가는 산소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생각이 흐릿해지고 집중이 어렵고 별다른 이유 없이 기운이 떨어지거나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조금 더 깊고 리듬 있는 호흡입니다. 먼저 자세부터 정리해 볼까요? 어깨의 긴장을 풀고 등을 곧게 세운 채 턱을 가볍게 당겨보세요. 시선은 멀리 두고 어깨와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며 걷습니다. 그리고 세 걸음 들이마시고 세 걸음 내쉬기. 이 리듬을 지키며 걷는 것만으로도 몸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숨이 차지 않을 만큼 가볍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가 가장 좋습니다. 빨리 걷기가 아니라 깊게 걷기입니다. 처음에는 10분이면 충분합니다. 호흡 리듬이 익숙해지면 15분으로 늘려보세요. 걷는 거리보다 중요한 건 호흡의 질입니다. 가능하다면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비칠 때 걸어보세요.
햇빛을 쬐면 몸속의 생체 리듬이 정리되고 비타민 D가 생성되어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의 공기는 머릿속을 맑게 해주고 하루 전체의 기분을 결정짓습니다. 걸을 때는 주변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나뭇잎의 흔들림, 새소리, 발밑의 질감, 바람의 온도. 이런 감각들을 하나씩 인식하며 걷는 것이 몸과 마음을 함께 치유하는 진짜 산책입니다. 그때 당신의 뇌는 지금 살아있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한 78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운동이라 생각하고 억지로 걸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숨을 느끼며 걷습니다. 걸을수록 머리가 맑아지고 생각이 정리돼요. 그분의 걸음은 더 이상 체력 단련이 아니라 삶의 명상이 되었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있는 분은 처음에는 평지에서 5분만 시도해 보세요. 날씨가 더운 여름에는 아침 일찍이나 해가 진 뒤에, 춥고 미끄러운 날엔 실내 복도나 마트 통로도 괜찮습니다. 걷는 동안 어지럽거나 숨이 가빠지면 즉시 멈추고 물 한 모금 마신 뒤 휴식하세요. 호흡을 의식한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뇌에 산소를 채우고 마음의 평온을 채우는 루틴입니다. 걷는 동안 뇌파가 안정되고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며 기분을 좋게 만드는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이 15분의 걸음이 당신의 하루 전체를 새롭게 정돈해줍니다. 오늘 집 앞 골목부터 시작해보세요. 계단이 조금 덜 가파르게 느껴지고 어제보다 한결 가볍게 숨을 쉴 수 있을 것입니다. 걷는다는 건 결국 삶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숨에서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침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죠? 눈은 떴는데 몸이 쉽게 따라오지 않고 허리와 무릎이 뻣뻣해서 침대에서 일어나기조차 힘든 날이 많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약도 특별한 운동도 아닙니다. 바로 아침 5분 스트레칭, 잠든 몸을 천천히 깨우는 부드러운 예열입니다. 밤새 우리 몸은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근육은 식은 철처럼 굳어있지요. 그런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면 근육이 놀라거나 관절이 삐끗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아침의 첫 움직임은 속도가 아니라 온도로 시작해야 합니다.
우선 침대 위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첫 번째 동작입니다. 손발 흔들기. 누운 상태에서 양팔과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손끝과 발끝을 덜덜 떨듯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딱 10초면 됩니다. 혈액이 말초까지 퍼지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목과 어깨 풀기. 의자에 앉은 채 머리를 왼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10초 유지, 다시 오른쪽으로 10초, 그 다음 어깨를 뒤로 크게 5번 돌리고 앞으로 5번 돌립니다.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밤새 굳어있던 어깨의 긴장이 풀리고 하루 종일 반복되는 뻐근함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몸통 옆으로 늘리기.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숨을 들이마신 뒤 내쉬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5초 유지, 다시 왼쪽으로 5초. 이 동작은 옆구리와 허리를 부드럽게 만들어 척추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모든 스트레칭의 핵심은 호흡입니다. 숨을 참지 말고 들이쉴 땐 코로, 내쉴 땐 입으로 천천히 후 하고 내쉬는 순간 몸에 힘이 빠지고 근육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단 세 가지 동작을 해도 온몸의 순환이 깨어나고 하루의 시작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5분이 너무 짧게 느껴진다면 세수를 마친 뒤 거울 앞에서 어깨를 한 번 더 돌려보세요. 그 짧은 반복이 습관이 됩니다. 한 79세 어르신은 이 스트레칭을 6개월간 매일 아침 이어오셨습니다. 전에는 아침마다 허리가 아팠어요. 지금은 하루라도 안 하면 몸이 더 굳어요. 그분의 표정은 말보다 더 밝았습니다. 몸이 풀리면 마음도 부드러워집니다. 이 5분 스트레칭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하루를 부드럽게 열기 위한 의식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밀어붙이기보다 잠든 몸과 대화하며 천천히 깨우는 시간이지요. 내일 아침 눈을 뜨면 바로 시작해보세요. 이불 속에서 손발을 살짝 흔들고 세수를 마친 후 거울 앞에서 어깨를 돌리고 식사 전에 의자에 앉아 옆구리를 늘려보세요. 모든 동작을 합쳐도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5분이 하루 전체의 리듬을 바꾸어 줍니다. 오늘의 그 작은 움직임이 내일의 통증을 막고 당신의 아침을 다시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몸이 풀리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건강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늘 몸부터 떠올립니다. 근육, 영양, 운동, 수면. 하지만 정작 우리를 가장 먼저 지탱해주는 것은 마음의 온도입니다. 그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최고의 방법이 바로 대화입니다.
대화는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일이 아닙니다. 상대의 표정을 읽고 말을 이해하고 내 감정을 표현하는 복잡한 과정이 동시에 일어나는 뇌에게는 가장 훌륭한 자극 운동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대화가 줄어드는 순간 뇌의 활동도 함께 느려진다. 특히 75세를 넘기면 외출이 줄고 만나는 사람도 줄어들면서 하루 종일 한마디도 하지 않는 날이 늘어납니다. 이런 날이 쌓이면 뇌는 자극을 잃고 점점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기억력은 약해지고 생각이 흐려지고 무기력감이 깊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단 10분의 따뜻한 대화만으로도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활성화되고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말이 곧 약이 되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아침에 이웃에게 오늘 날씨 참 좋네요. 한마디 건네보세요. 마트에서 계산할 때 수고 많으세요. 하고 인사해보세요. 이 짧은 문장 하나가 당신의 하루 전체 분위기를 바꾸어 줍니다. 대화는 길이보다 진심의 온도가 중요합니다. 혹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자녀나 손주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어보세요. 요즘은 잘 지내? 이 한 문장이 멀어진 관계를 다시 이어주는 끈이 됩니다. 누군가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외로움이 한 겹 사라집니다. 기술이 차갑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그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은 얼마든지 따뜻할 수 있습니다. 영상통화로 손주의 얼굴을 보고 카카오톡으로 친구에게 안부 한 줄 보내는 일. 그것만으로도 뇌는 나는 혼자가 아니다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78세의 한 어르신은 매일 저녁 친구와 5분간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그 결과 불면증이 줄고 하루가 훨씬 덜 외로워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이젠 하루를 마무리할 때 대화 운동을 해야 마음이 편해요. 그렇습니다. 말은 근육을 단련시키듯 마음의 근육을 단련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굳이 해야 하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만 해보면 알게 됩니다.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요. 오늘 하루 딱 한 사람에게 따뜻한 인사 한마디 건네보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 한 문장으로 당신의 하루가 달라지고 상대의 마음도 함께 밝아질 것입니다. 대화는 마음을 살리고 뇌를 깨우고 삶을 따뜻하게 이어주는 가장 인간적인 습관입니다. 몸이 약해질수록 마음의 연결은 더 필요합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에 단 한 번의 대화를 더해보세요. 그 짧은 순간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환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말은 마음의 운동이고 대화는 인생의 호흡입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우리는 모두 같은 문장을 떠올립니다. 이젠 예전 같지 않다. 하지만 그 말의 진짜 의미는 이제는 새로운 방법이 필요하다는 몸의 요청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우리는 75세 이후 몸이 왜 급격히 약해지는지, 그리고 그것을 되돌릴 수 있는 5가지 작은 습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첫째, 서서 버티기 5분. 다리 근육과 균형 감각을 지켜주는 힘. 둘째, 주 3회 단백질 집중 식사, 몸을 다시 세우는 연료. 셋째, 호흡을 의식한 걷기 15분. 산소로 뇌를 깨우는 시간. 넷째, 아침 스트레칭 5분. 하루의 리듬을 부드럽게 여는 의식. 다섯째, 하루 10분의 대화, 마음을 살리고 뇌를 젊게 유지하는 습관. 이 5가지는 거창한 계획이 아닙니다. 그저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단 한 가지라도 좋습니다. 벽 앞에 바르게 서기, 달걀 한 개 삶기, 호흡을 세며 걷기, 손발 흔들기, 그리고 누군가에게 따뜻한 인사 한마디 건네기. 이것이 바로 젊음을 되돌리는 연습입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움직여주면 반응하고, 챙겨주면 회복하며, 무시하면 조용히 굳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이란 거대한 목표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혹시 오늘도 이제 너무 늦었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입니다. 오늘이 지나기 전에 단 5분만이라도 몸을 일으켜 보세요. 그 짧은 시간 속에서 당신의 근육은 깨어나고 당신의 마음은 다시 빛을 찾을 것입니다. 한 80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 나는 내 몸이 나를 이끌어줬지만 지금의 나는 내 몸을 이끌어줍니다. 그 말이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나이를 거스르는 비결은 젊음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하루 한 걸음, 그 꾸준한 걸음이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당신은 이미 시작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결심이 30일 뒤에는 더 가벼운 걸음으로, 6개월 뒤에는 더 단단한 몸으로, 그리고 1년 뒤에는 더 자신감 있는 얼굴로 돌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용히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나는 아직 충분히 가능하다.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몸을, 마음을, 그리고 내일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환하게 빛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